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어, 대림건설입니다. 일단 그에 앞서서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부터 이제 종목들에 대한 비중을 조금씩 줄여나가면서 이 다음 패턴에서의 그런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 공격적으로 비중을 낮춘다거나 어, 공격적으로 현금 비중을 높인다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니고, 네, 그냥 이 가면서 제가 이제 기술적 분석 강의를 우리 필승 멤버분들에게 어, 매번 이제 한 달에 한 번 정도에서 두 번 정도까지 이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강까지 나갔는데 이 강의에서 분석 이제 강의를 해드렸던 그 패턴 분석에 어긋나는 것들을 이제 조금씩 분할로 이제 매도를 해나가고 있는 것이고, 여전히 저는 여전히 이번 기회를 역시나 기회로 엄청나게 절호의 이제 기회로 보고 있고, 어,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딱히 뭐 성장주를 지금에서야, 지금에서야 와서 물론 분석해드리는 기업이 물론 있죠. 있는데 어, 지금은 어느 정도의 리스크가 좀 있다고 생각해서 어, 최근에는 좀 가치주 위주로 이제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대림건설입니다. 일단 그에 앞서서 오늘도 우리 필승 멤버분이 이제 계좌를 좀 보내주셨어요. 일단 엑시콘 같은 경우도 분할 매도를 좀 하고 있죠. 분할 매도 최근 하고 있고, 우리 회원분도 이제 이백오십칠 퍼센트 정도의 이제 수익을 내고 오늘 매도했다고 감사하다고 이제 텔레그램으로 감사 인사를 좀 주셨습니다. 정말 뿌듯하죠. 어, 이분 같은 경우는 사실 예전부터 이제 제 멤버분이시기도 했고 이제 많은 것을 배우시고 계시다고, 물론 어, 시드머니가 <laughs> 크지가 않아요. 사회초년생 분이기 때문에 어, 시드머니가 처음에는 이제 백만 원 이하로 시작했다가 최근에는 이제 네, 꽤나, 꽤나 좀 많이 수익을 봐서 이백 퍼센트 이상의, 어, 전년 한 육 개월 정도 저와 함께 하면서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의 이제 수익을 냈다고 이제 하시더라고요. <laughs> 좀 오래 하신 분들은 보통 대부분의 이백 퍼센트 이상의 좀 계좌 수익률을 내시고 계세요. 어, 다른 한 분은 이제 전년도에 이백오십 퍼센트, 다른 분도 이백오십 퍼센트의 이제 수익을 냈고, 이제 올해에는 사백 퍼센트의 수익을 좀 목표로 하면서 경제적 자유를 이제 꿈꾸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정말 이럴 때마다 저는 사실 굉장히 좀 보람차죠. 이분은 딱 두 종목을 이제 매수를 했었고, 어, 저에게 이따금씩 이제 우리 좋은 마음 기쁨 더하기 분들은 텔레그램 방을 이제 운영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상담을 좀 받으시면서 이제 계속적으로 끌고 오셨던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엑시콘을 매도하면서 감사 인사를 주셨고, 씨제이제일제당 우선주는 아직도 가지고 있고 백사십오 퍼센트 정도 지금 수익 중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엑시콘 같은 경우는 이번에 매도를 했기 때문에 이제 현금이 다시 또 생겼죠. 그래서 이 현금을 어디에 이제 매수를 해야 될지, 네, 그런 것들도 좀 고민을 하고 계신데, 뭐 제가 매수 매도할 때마다, 어, 모든 것을 다 공개해드리고 있고, 특히 텔레그램 방에서는 제가 특히 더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을 참고하신다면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분이신데, 이분도 역시나 지금 대림건설, 태영건설, 이제 케이엔엑스 이제 매수, 어, 가지고 계시고, 제가 굉장히 좀 놀랐던 게 이분 제가 기억해요. 이분 처음, 이분도 이제 몇 개월 동안 저 함께 하고 계시는 분이고, 이 멤버분 같은 경우는 처음에 시작할 때, 어, 계좌 금액이 제가 기억납니다. 왜냐면 <laughs> 예, 굉장히 저에게 장문의 글로 이제 좀, 좀 상담을 요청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기억에 남는 분인데, 처음에 이분 시드머니가 이백만 원이었어요. 이백만 원. 그런데 일을 하고 계시는 분이 아니라서 사실 이 고정적인 수입이 없으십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부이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총 평가 금액이 칠백구십사만 칠천 원. 그러니까 이백 퍼센트 이상의 역시나 수익을 내고 계신 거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한 종목을 매도하면서 어, 현재 현금이 아예 없었다가 현재 구십만 원 정도까지 이제 현금이 생기신 분인데, 역시 대림건설 오십팔 퍼센트, 예, 태영건설 십 퍼센트, 케이엔엑스 이백이십삼 퍼센트 정도의, 이백이십삼 퍼센트 정도의 이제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예, 처음에 이백만 원으로 시작했던 것에 비해서, 어, 몇 개월 만에 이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고 계시니까 굉장히 좀 좋아하시고, 좋아하셨고, 어, 제게도 감사의 인사를 좀 주셨습니다. 예, 저도 굉장히 좀 뿌듯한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자, 이렇듯이 뭘, 물론 제 계좌도 항상 수익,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는 것은 맞아요. 어, 매일 하루가 지날수록 신고가를 계속적으로 갱신을 하고 있고, 어, 최근에 제가 공개적으로, 저는 공개적으로 종목을 분석해드리죠. 물론 그 중에서도, 어, 매우 일부만 이제 제 종목으로 편입을 시키고 있긴 하지만, 물론 멤버분들에게는 다 공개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 구독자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제가 최근에 분석해드리고 그 전부터, 어, 지속적으로 꾸준히 분석해드리고 있는 종목들의 주가의 향방성이 굉장히 좋다는 것을 아실 거예요. 대림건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미 이만 원대 초반대부터 이제 꾸준히 말씀을 드렸고, 이거는 두 번이나 좀 분석을 해드렸고, 이번에 세 번째 분석 영상이죠. 그래서 보시면 시월 달에, 이제 시월 달에 이만 삼천 원, 어, 이만, 시월 달에 이만 삼천 원대 라인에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 그 두 번째 영상으로도 이제 한 이만, 아마 그 돌파 지점에 이제 딱, 어, 저항 라인 돌파 지점에 말씀드렸었기 때문에 제가 기억이 납니다.
예나 필승. 네.
그래서 아마 한 이때쯤, 아마 이만 칠천 원대 초반대쯤에 이제 좀 분석을 해드렸을 겁니다. 그때 이후에 뭐 칠십 퍼센트가량 역시 상승 중이기 때문에, 어, 아까 저에게 이제 이백만 원대에서, 어, 칠백구십만 원대까지 계좌를 불리신 분도 대림건설이 대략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이셨죠. 어, 중간에 추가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이제 칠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안 나고 계신 거고, 예, 역시 그렇게 다 보니까, 어, 굉장히 좋은 것은 맞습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왜 또 대림건설을 지금 분석을 해드리냐, 어, 제가 봤을 때에는 여전히 좀 매력적이라서 좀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 것이고, 어, 그럼 내용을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왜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것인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제 모든 영상은 이제 매수, 매도 추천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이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제가 작년부터 말씀드렸던 내용이죠. 아, 작년, 이제 작년 맞죠, 이제. 네. 이천이십 년대 이제 한 유월 달 정도부터, 이제 그때쯤부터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었고, 뭐 동원개발, 대림건설, 태영건설, 아이에스동서, 예, 지에스동, 지에스건설, 어, 이런 이제 기업들의 분석을 좀 해드리면서 건설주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올랐어요. 뭐 최근에 삼일씨엔에스도 말씀드렸었는데, 어, 삼일씨엔에스에 대한 주가도 꽤 좋죠.
어, 삼일씨엔에스도 이제 이 건설 경기가 turnaround 하면서 가장 먼저 수혜를 볼 것이라고, 볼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예, 지금 잘 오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도 충분히 좀 도움을 받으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아세아 시멘트도 마찬가지고요. 아세아 시멘트 같은 경우도 뭐 최근에 이제 말씀을 드려서 역시나 잘 오르고 있죠. 어, 이제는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사실 어, 건설주 같은 경우, 어, 건자재, 건설, 특히 건자재는 물론이고 건설주는 특히나 이 오픈 북이에요. 오픈 북. 왜 오픈 북이냐? 미래의 실적을 알 수가 있습니다. <laughs> 네, 굉장히 높은 확률도 어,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도 이 애널리스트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알 수 있어요. 정말 쉬운 투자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왜 알 수가 있느냐? 수주잔고죠. 수주잔고. 이 수주잔고가 얼마나 쌓여있는지, 그리고 이 수주잔고에 대한 그런 내용을 좀 보면서 언제쯤 분양 일정에 들어가는지, 어, 그리고 이제 시공할 때 이제 그때부터 이제 매출을 찍히기 때문에 그때 정도의 이제 기간과 그런 것을 좀 알게 된다면, 특히 이제 공시를 하는 작업도 대림건설은 굉장히 좀 철저하게 공시를 해주고 있어요. 굉장히 친절한 기업, 기업입니다. 그래서 공시자료만 좀 보더라도 어느 정도의 수주잔고가 있고 어디서 언제부터 그리고 어디에 이제 건설이 들어가는지에 대해서도 충분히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에도 이제 신년사에서 이제 이번 정부에서 이제 신년 연설에서도 주택 문제, 주거 문제에 대한 심각성을 말했죠. 그래서 그런 것을 좀 봤을 때에도 너무나도 좀 매력적인 구간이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 수주부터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수주가 어, 이천십구 년 대비해서 대략 한 일 년 만에 일조 원 이상이 증가했습니다. 대략 한 지금 사조, 최소 사 점 오조. 저는 보수적으로 봐서, 보수적으로 봐서 사 점 오조라고 말씀드리는 것이지, 어, 공시에 안 떠 있는 것들, 그리고 애널리스트 자료를 보면은 뭐 오조, 오조 이상 보는 자료, 자료들도 꽤 많습니다. 오조, 오 점 오조까지 보는 자료들도 꽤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을 봤을 때에도 사 점 오조라고 해도 사실 엄청난 거예요. 왜냐면 이 기업의 시가총액이 팔천이백억입니다. 근데 쌓-, 쌓여있는 매출액만, 그러니까 쌓여있는 매출액만 사 점 오조라는 것이고, 현재 올해 실적만 보더라도 당기순이익이 천칠백억 정도, 순이익률이 건설임에도 불구하고 십 퍼센트예요. 십 퍼센트. 알오이는 이십육입니다. 엄청나죠? 당기순이익이 천칠백억인데 시가총액은 팔천이백억이고 수잔고는 사 점 오조에 알오이가 이십오가 넘습니다. 영업이익률도 십 퍼센트가 넘어요. 사실 이 도급만 이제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이고 굳이 부채 비율을 많이 둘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땅을 살 필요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디벨로퍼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디벨로퍼냐 디벨로퍼가 아니냐에 따라서 이 투자 성향이 굉장히 갈리지만, 저는 디벨로퍼에서도 핵심 기업이 있고요. 디벨로퍼가 아닌 기업에서도 핵심 기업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쪽에서도 한 종목씩은, 어, 한, 한 기업씩은, 어, 투자할 만한 그런 기업들을 좀 발굴해 놓는 것이, 어, 추후에 안정적인 투자에 있어서 굉장히 좀 도움이 된다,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보통의 이제 건설주들은 부채 비율이 뭐 최소 이백 퍼센트 이상인 경우가 굉장히 많죠. 대림건설은 팔십팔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고, 음, 사실 그런 것을 봤을 때는 뭐 굉장히 안정적일 수밖에 없어요. 일단 땅을 살 필요가 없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굳이, 어, 땅을 사서 그, 그 공간을 디벨롭 할 필요가 없고 그냥 정부라던가 민간 사업자로부터 어, 도급을 이제 맡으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건설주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안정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이, 시가총액 대비해서 서-, 실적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 저밸류이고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점은 사실 건설주만 아니었다면 지금의 valuation에 있을 만한 기업이 아닌 것은 맞아요. 특히 대림건설 같은 경우는 중소형, 중견 건설사임에도 불구하고 최대의 브랜드를 가지고 있죠. 이편한 건, 이편한 세상과 그리고 아크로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대림산업과의 그런 브랜드를 이제 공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고, 그럼 대림산업과 대림건설의 차이가 뭐냐, 이것을 좀, 어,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일단 유보율도 오백 퍼센트가 넘죠. 그래서 굉장히 좀 건설주는 이제 위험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으세요. 그래서 건설주는 위험하기 때문에 언제 내 돈이 이제 사라질지도 모르기 때문에 투자를 안 하신다는 분들은 저는 꽤나 많이 만나봤습니다. 특히 나이 드신 분들 중에서는, 어, 그런 분들이 꽤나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분들도 이 대림건설은 꽤나 안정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점이 이 재무제표만 보더라도, 물론 이 간단하게 보여드리는 것이고, 어, 다트에서 재무제표를 좀 보셔야지만 좀 조금이라도 더, 어, 자세히 알 수 있는 거지만, 제가 이미 다 봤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물론 매수, 매도 추천은 아닙니다. 그래서 대림산업과의 이제 비교는, 대림산업은 대규모, 대규모 재건축을 위주로 하고 있고요. 특히 수도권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대림건설은 이제 지방도시에서 중소형, 이제 중소규모의 규모를 하고 있고, 사실 말이 지방이지 서울에서도 많이 하고 있어요. 예, 최근에 그런 다트 공시를 보면 서울권, 수도권에서도 꽤나 많은 수주를 따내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 대림, 대림산업이 어, 할만하지 않은 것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지에스건설에서도 자이에스앤디를 통해서 이 중소형 재건축, 재개발 사업 아니면 건축 사업을 따내고 있는 것처럼 이 대림건설도 대림산업에서 굳이 안 하는 것들을 다 따내고 있는 거예요. 어, 특히 이제 도시개발이라던가, 어, 도시개발에 대한 사업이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될 것이고요. 더불어서 가로 세로 정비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작년부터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러한 부분에 대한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이 년 동안, 그래 이 년도 아니죠. 사실 일 년 동안 이천십구 년에서 지금까지의 기간 동안 일조 원 이상의 이제 수주잔고가 증가해서 보수적으로 봤을 때에도 사 점 오조 원, 그런데 이 리포트를 제가 보니까 오 점 오조 원 정도가 이제 평균, 오조에서 오 점 오조 원 정도가 평균 이런 컨센서스로 이제 여겨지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게 저평가는 맞습니다. 특히나 그런 분양 세대를 좀 봐야죠. 그러니까 이 수주잔고뿐만 아니라 분양 세대까지 본다면 거의 정확하게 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분양 세대가 올해, 그러니까 작년까지, 작년까지 오 개년 평균이 사천오백 세대였습니다. 사천오백 세대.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에 확정된 분양 세대만 칠천팔백 세대입니다. 예정된 분양 세대만 칠천팔백 세대예요. 그러니까 안 좋을 수가 없는 거죠. 수주 잔고만 봐더라도 어느 정도 알 수 있는데 이 분양 세대 예정 수만 보더라도 어, 올해는 실적이 좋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렇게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저평가인 점과 그리고 건설 기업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안정적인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다는 점, 그러니까 재무, 어, 재무적인 그런 측면을 가지고 있다는 점, 어, 실적에 대한 성장세가 올해에도 여전히 이어갈 것이라는 점을 봤을 때에는 뭐 꽤나 괜찮은 그런 성장세가 아닐 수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영업이익률에 대한, 영업이익에 대한 그런 흐름이 점차 좋아질 것으로 보이고 있고, 사실 대림산업에 대한 그런 의구심이 어느 정도 있는 것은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이 대림산업에 대한 이제 지배 구조 조정이 어느 정도의 이제 문제가 좀 발생이 되면서 주주 친화적이지가 않다는 거죠. 다만 이제 그런 것을 또한 그거는 일단 단기적인 이슈일 뿐이고, 가장 큰 이슈는 대림산업 같은 경우는 브랜드 가치가 어 조금은 좀 떨어지지 않나. 그러니까 지에스건설의 자이라던가 삼성물산의 래미안, 현대건설의 힐스테이트에 비해서 사실 대림산업 같은 경우가 일 세대 건설 기업입니다. <laughs> 네. 어, 현대건설과 대림산업이 대한민국의 일 세대 건설 기업이에요. 역사가 제일 오래됐고, 특히 이 해외 수출을, 해외에서 수주를 가장 먼저 따는 기업이 대림산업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대한 기술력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까지의 이런 외부적인 이슈로 인해서 어, 수도권에 대한 그런 수도권이라던가 특히 서울에 대한 그런 브랜드 가치력이 좀 떨어지지 않나, 이렇게 좀 평가를 하시는 분들도 봤는데 딱히 그렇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 아크로 같은 경우는, 특히 아크로 같은 경우는 평당 일억 원을 넘는 그런 어, 단지들도 있고요. 특히 부산에서도 어, 주요 건설사 중에서 최초로, 어, 최초로 이제 주, 이제 지방에 이제 진출하고 있는 프리미엄 브랜드이기 때문에 사실 이 수도권에서, 그러니까 서울에서 어느 정도 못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서울 못지않은, 그러니까 수도권 못지않은 뭐 부산이라던가 울산, 광주 이런 대전, 이런 세종, 이런 지방 도시들에 대한 그런 프리미엄 브랜드를 통해서 사업을 하면 되는 거예요. 뭐 지방에서 벌어들이는 돈하고 뭐 서울에서 벌어들이는 돈이 다른 것은 아니거든요. 어차피 일억은 똑같은 일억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봤을 때에는 이 지금의 주요 건설사들이 보지 않는 부분을 본다는 점, 어, 특히나 유가가 이제 십일 개월 동안 지속적으로 오르고 있죠. 그래서 유가에 대한 상승세를 통해서 중동 지역 중에 가장 강세를 보이는 건설사가 대림산업과 그리고 대우건설입니다. 대우건설 같은 경우도 텔레그램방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던 이제 기업인데, 어, 대우건설도 주가 행보가 이제 꽤나 좀 많이 오르고 있죠. 그래서 그런 것을 봤을 때에도 참고로 대우건설은 이제 주요 건설사 중에서는 이제 최근에 이제 주가에 대한 상승세가 가장 좋았던 이제 건설사입니다.
그래서 대림산업이 이제 해외로의 그런 어, 좀 교두보를 마련하면서 국내에서는 그, 그러면 그럴수록, 그러니까 대림산업이 어, 잘 나가면 잘 나갈수록, 특히 해외 수주를 따면 딸수록 국내에서는 대림건설로의 어, 쏠림이 어느 정도는 좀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런 것을 봤을 때에도 꽤나 좀 괜찮죠. 특히 중견 건설사임에도 불구하고 서울권에 이제 둥지를 트고 있다는 점, 특히 전세가가 이제 이십이억, 이제 미래포스, 미래포레스트의 아크로에서도 이제, 어, 매매가가 이십억 이상의 그런, 어, 지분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봤을 때에도 꽤나 인정이 되고 있는 그런 중견 건설사 중에서는 가장 브랜드 가치가 압도적으로 높은 그런 건설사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정부 정책에 대한 그런 turnaround로 인해서 당연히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는 점은 이제 누구나 다 알고 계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이제 이편한 세상의 그런 브랜드 경쟁력을 바탕으로, 어, 정비사업 수주에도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작년부터 나서고 있고, 어, 이런 것은 다트 이제 공시자료를 보시면 충분히 아시겠지만 제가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수주잔고가 지금까지 사 점 오조 원이에요. 특히, 어, 지금까지의 좀 가장 큰 약점 중에 하나, 하나였던 이제 수도권이라던가 혹은 서울의 그런, 음, 공시가 없었다는 점, 그러니까 수주를 쌓지 못했다는 점을 최근부터 박살내고 있습니다. 수도권이라던가 서울에도 꾸준히 이제 공시가 좀 나오고 있고, 어, 좋아 보일 수밖에 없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제 모든 영상은 이제 매수, 예, 매도 추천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그런 점을 봤을 때에는 이 건설주에, 건설주를 좀 어느 정도 보고 있는데, 어, 특히나 건설주에 대한 투자를 좀 하고 싶은데 안정적이지가 않아서, 특히 부채 비율이 너무 높아서 건설주를 좀 투자 못하고 계시는 분들은, 어, 꽤나 좀 매력적인 그런 구간이지 않나, 그런 매력적인 기업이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고, 지금은 너무 올랐죠. 지금 최근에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 이제 지지라인을 좀 보자면, 어, 공격적으로 한다면 이 라인, 그러니까 공격적으로 본다면 삼만 사천 원 라인대에서 이제 보수적인 라인까지 이만 오천 원 라인대까지가 저는 꽤나 매력적인 이런 가치평가적인 부분에서 매력적인 구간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특히, 어, 이런 지지라인도 꽤나 견고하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라인대까지만 좀 내려와 준다면, 이만 오천 원 라인대까지만 내려와 준다면 꽤나 매력적일 수가 있다. 역시나 삼만 오천 원 초반대 라인에서 이만 오천 원대 라인대까지가 보수로 봤을 때에도 이제 좀 관심을 가질 만한 그런 매력적인 구간인 것이고, 여전히, 여전히 현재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주가가 오르, 울, 움직이고 있고, 대략 한 사 년 정도의 이제 횡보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어느 정도의 상승세를 만들어낼 수 있는, 어, 긴 상승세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림건설에 대한 분석이었고 건설 산업에 대한 분석을 좀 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앞으로도 제가 초반에 이제 보여드렸던 그런 우리 필승 멤버분들 계좌를 보여드렸죠. 그래서 사실 굉장히 뿌듯해요. 그런 것을 봤을 때 좀 뿌듯하고, 특히 예전부터 있었던 분들이시기 때문에 이 계좌가 좀 불어나는 것을 제가 눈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봤을 때에는 굉장히 뿌듯하고, 제 영상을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특히 저희 필승 멤버분들에 대한 그런 고마움을 느껴서라도 최대한 도움이 드릴, 도움을 좀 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예, 필승이었고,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필승이었습니다. 필승!